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2년째 경기 남부지역에서 공장 토지 전문 중개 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부동산 전문가 긍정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2025년 지금 하반기가 시작이 됐죠. 네, 하반기에 공장을 매입을 해도 되는지, 하반기에 어떤 식으로 공장을 좀 매입해야 되는지, 공장 매입 전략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공장을 혹시나 매입을 고민 중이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지금 경기도 좋지 않고 사실 이래저래 조금 상황이 녹록지 않다 보니까 공장 매입을 고민을 많이 하시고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저는 오히려 요즘 시기가 공장을 매입하기 지금 굉장히 좋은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크게 세 가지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요즘 공장 매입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다라고 이제 말씀드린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시장에 매물이 많다입니다. 시장에 매물이 많으면 왜 공장을 매입하기가 좋을까요? 시장에 매물이 많다라는 지금 의미 안에는 일반 매물부터 급매물까지 내가 매수자라고 했을 때 굉장히 고를 수 있는 선택의 범위가 넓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인 즉슨 사실 공장 시장도 경기가 좋거나 호황기일 때는 급매물을 찾기도 당연히 어렵고 위치 좋은 매물들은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공장을 매입함에 있어서 사실 되게 좀 고민이 많아지는 시기이긴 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스펙 좋은 위치 좋은 물건들도 심심치 않게 나오고요. 그리고 급매물도 예전보다 나오는 빈도가 상당히 좀 올라가긴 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급매물이 막 쏟아지거나 그런 상황은 절대 아니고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일반 매물도 많고 급매물도 많아서 오히려 내가 매수자라고 했을 때 매물을 골라낼 수 있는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진 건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마당 넓은 공장, 층고가 높은 공장, 기타 뭐 고전력의 호이스트가 옵션이 빵빵한 공장, 아니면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한 공장, 이런 식으로 해서 공장도 세부 이제 물건의 어떤 객관적인 스펙마다 테마가 있는데, 그런 형태로 이제 공장이 현재 나온 매물이 잘 갖춰져 있다 보니까 내가 시장에서 조금만 임장하면 내가 원하는 스펙의 매물을 잘 골라낼 수 있고, 내가 만약에 공장을 매입함에 있어서 가격에 나는 무조건 좀 싼 거를 매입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예전보다는 확실히 요즘 시기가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급매물까지 더 잡을 확률이 올라갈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첫 번째 요즘 공장 매입하기 좋은 이유가 바로 시장에 매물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두 번째 공장 매입하기 좋은 이유 두 번째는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매수자 우위 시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부동산을 매입할 때 내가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아니면 네고하는 어떤 그런 금액의 폭은 결국에는 매도자 우위 시장이냐 아니면 매수자 우위 시장에 따라서 1차적으로 판별이 되는데요. 부동산 경기가 굉장히 좋은 매도자 우위 시장에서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깎이는 폭은 이미 정해져 있고, 오히려 계약 쓰는 자리에서 금액을 몇 천 내지는 그 이상을 올려달라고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오히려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매수자들이 오히려 더 우위의 점에서 협상을 할 수 있는 어떤 시장이다라는 건 거죠. 그래서 가격을 내가 일단 1차로 한번 깎고 추가적으로 좀 더 깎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나온 금액에서 가격을 좀 훅 깎아가지고 나온 금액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이 좀 조성된 시장인 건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위치 좋은 매물도 그렇고 뭐 급매물도 그렇고 1차로 내놓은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한 번, 두 번 정도는 더 깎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역설적이지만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 이런 식으로 해서 더 여러분께서 싸게 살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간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두 번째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요. 아마 공장을 매입함에 있어서 이 부분을 여러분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건데요. 바로 요즘 대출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최근에 지금 요번 이재명 정부 들어서 얼마 전에 초강력 대출 규제를 시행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택담보대출 6억 이상 대출이 지금 금지된 상황이잖아요. 시중은행에서 금융기관은 사실 대출을 해줘야 본인들이 수익을 내서 먹고 사는 구조인데, 주담대, 주택담보대출이 사실 은행의 주요 수입원인데 주담대가 막혔다고 해서 은행이 가만히 있진 않겠죠. 그러면은 주택담보대출을 해줘야 되는 어떤 은행의 대출의 본인들의 목표치가 있을 텐데 그게 지금 달성하기 어렵다 보니까 이 대출을 기업 쪽으로 지금 다 돌리고 있어요. 네, 기업 대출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공장 그 제조업을 하시는 대표님들 입장에서 보셨을 때 중소기업한테 대출해주는 대출 규제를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 이유인즉슨 제조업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근간 산업인 거잖아요. 그렇죠? 제조업이 잘 돼야 일자리 창출도 잘 되고 세금도 잘 내고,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는 제조업 대출은 지금까지 이렇게 규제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최근에 같은 경우는 이제 가계대출이 막혀 있다 보니까 은행들이 기업 대출을 통해서 대출을 해준다면 본인들의 매출을 더 올리려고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은행에서 좀 웃긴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저희 거래하는 시중은행 지점장님께서 저에게 얘기하시기를 자기도 처음 봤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대출 정책자금이 나온 게 있는데 보통은 한 달 이내 다 소진이 되는데 지금 한 4개월이 지났는데도 그 자금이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공장 매매를 여러 건 진행을 했는데 재무제표가 기본 이상만 갖춰지면 대출을 다 90%까지 다 받으시더라고요. 요즘은. 제가 보니까 지점장님께서도 말씀하시길 요즘 은행 대출 잘 나오니까 좋은 업체 있으면 소개해달라 이런 말씀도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은행 대출 잘 나온 이유가 첫 번째로 주담대가 지금 제한돼 있다 보니 은행 자체적으로 기업 대출을 많이 늘리려고 내부 정책을 좀 시행을 하려고 지금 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그리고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또 대출 수요자들이 줄면서 은행에 지금 돈이 대출할 수 있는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 대출까지 잘 나온다라고 했을 때 자기 자본을 조금만 투입하면 요즘은 공장 매입하기 되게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2025년 이제 하반기가 시작됐는데 하반기에 공장 매입하기 어떻게 보면은 좋은 환경이다라는 거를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 첫 번째, 지금 시장에 매물이 많다 말씀드렸죠. 뭐 일반 매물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스펙의 매물들, 급매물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매수자 우위 시장이어서 내가 어떤 매물을 선택을 했을 때 가격 네고의 폭이 훨씬 더 좀 예전보다는 더 높게 더 많이 네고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나한테, 매수자한테 조금 더 유리하게 협상을 또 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은행 대출이 지금 잘 나오다 보니까 자기 자본을 최소화할 수가 있어요. 물론 여러분께서 최근에 경기가 조금 어렵다 보니까 공장을 매입하고, 그렇죠, 설비 투자하고 이런 데 있어서 좀 부담을 가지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설적으로 지금과 같은 시기가 아니면 이런 불황장에 나타나는 이런 특징들을 활용하실 수가 없거든요. 호황장 때 이미 매입하시려고 하면 시장에 매물도 많지도 않고요. 매도자 우시장이 오기 때문에 가격 협상의 폭도 작아지고 굉장히 비싸게 사실 확률이 높아요. 아니면 시세대로 딱 맞춰서 사시거나. 네. 그래서 최근에 좀 공장 매입을 고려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공장을 확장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지금 이 시기를 잘 활용하셔서 2025년 하반기에는 공장 매입을 한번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현재 경기 남부 지역에 공장이나 토지를 찾고 계시고 저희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성실하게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께 2025년 하반기 공장 매입하기 좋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